발분망식, 어떤 일에 너무 몰두한 나머지 끼니조차 잊어버린다는 의미다. 이는 곧 열정과 집중의 극대화를 뜻한다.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에 깊이 몰입하여 주변의 다른 것들은 신경도 쓰지 못하는 상태를 의미한다. 이 표현은 논어 수리편에서 유래하였는데 공자와 관련된 일화에서 비롯되었다. 논어에 따르면 공자는 나는 분발하여 먹는 것을 잊고 즐거워서 걱정을 잊고 늙어가는 줄도 몰랐다라고 말했다. 이 일화는 공자의 학문에 대한 깊은 열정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이야기로 그가 얼마나 지식과 학문에 몰두했는지를 잘 보여준다. 초나라의 왕 섭공은 공자에 대해 궁금해하며 그의 제자인 자로에게 그가 어떤 사람인지 물었는데 자로는 쉽게 대답하지 못했고 이후 공자에게 이 상황을 전했다. 이에 공자는 자로에게 너는 왜 말하지 않았느냐? 고 묻고는 다음과 같이 얘기했다. 그분은 어떤 일에 몰두하면 밥 먹는 것조차 잊고 배움을 통해 깨달음을 얻으면 그것을 즐기느라 근심조차 잊으며 늙어가는 것도 깨닫지 못한다 라고 말했어야 했다. 즉, 배움에 대한 몰입과 즐거움을 강조하며 자신의 철학을 제자들에게 직접 보여주었다. 또한 사기의 공자세가에서도 공자에 대해 비슷한 평가를 내리고 있는데 도를 배우는데 싫증을 내지 않고 사람을 가르치는 일을 힘들어하지 않으며 어떤 일에 몰두하면 끼니조차 잊었다. 이처럼 공자는 학문과 가르침에 대한 열정과 헌신의 아이콘이었다. 송나라의 학자 주자는 발분망식과 나기망후에 대해 이렇게 풀이했다. 깨닫기 전에는 열중하느라 밥 먹는 것조차 잊고 깨달은 후에는 그 기쁨으로 근심을 잊는다. 이는 단순한 공부법이 아니라 자기개발의 원칙과도 연결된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우선 깊은 몰입이 필요하며 그 과정에서 성취감을 느끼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다.